하이요. 자, 빡종사 들어가자. 빡종타워 깰 때까지 계속한다 이거. 음, 그럼 뭐야, 잠깐. 어, 뭐야? 몰라, 그냥 가자. 아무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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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파트먼트 안으로 가기. 지름길로 가기. 아! 자, 이럴 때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. 아니, 진짜 빡종타. 그럼 음 제가 타만 솔직히 하는 건 아니라서 이거 제가 이거 어느 정도 했거든요? 어느 정도가 아니야. 생각보다 많이 했어요. 음, 많이 했거든요? 뭐야 이거? 왜 이리 하얘? 엘리베이터. 오케이, 잠금 해제. 어, 뭐야 이거? 좋은 건가? 아, 겁나 안 좋은 거네 이거. 아, 괜히 믿었네. 회전. 자, 자, 그리고 이런 식으로. 이 초록색 생각보다 좋은 거예요. 아, 초록색이 왜 이렇게 많아? 좋잖아. 어, 뭐야, 두 스핀, 두 스핀을 받았던 네? 이거는 포기. 나 회전을 받았으니까 해야지.
아, 씨, 아깝다. 근데 다이아 뭐에 쓰는 거였더라? 아, 맞다. 하자, 일단. 저기 저거 좋은 거 안 나와. 어, 하지만 이따면 얘기가 다르지. 아니, 이거 언제까지 파? 잠깐, 언제까지 가지? 아, 여기까지 갔구나. 그래, 더 가자. 아, 진짜 이거 시간 걸리네. 다음 월드까지 가- 잠, 잠깐만요. 이거 두, 두 번째 월드인데요. 두 번째 월드예요, 이거. 이거 첫 번째 월드라고 착각하지 마세요. 그리고 저 고, 곡괭이 겁나 좋은 거라서 저 지금 이거예요. 진짜 좋은 거예요. 처음부터 이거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어, 육백 미터 왔다. 이거 칠백 미터 가면 끝인데. 응, 얼마나 남았지? 어, 거의 다. 자, 이 다음이다. 가자! 오케이! 예. 회전! 자, 다시 회전! 자, 다시 회전. 받고, 오케이. 요즘 세상에 왜 이렇게 좋은 게 많냐? 오케이! 이거 어떻게 얻어? 아, 그냥 얻으면 되구나. 아, 낙타? 이거 좋은 거 아니던데. 어떻게 나가? 아. 어, 지금 나 승리 몇 개야? 어. 아, 나 승리 몇 개지, 지금? 아, 승리 몇 개냐고. 아, 열한 개구나. 그거 한 번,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. 어. 모양에 따라 다른 거 알겠다, 이거. 이거는 뭐지? 아, 맞다. 이거는 스핀.
어떻게 구매할 수 있어? 오! 가자! 아, 잘 퍼지네. 나 빨리 퍼진다. 아, 이렇네. 이것은 펫입니다. 아, 또 낙타야? 아, 낙타 왜 이렇게 오늘 많이 나와? 이쪽에 하나, 이쪽에 하나 있었는데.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. 어, 뭐야? 자, 지금 가자. 자, 스핀, 스핀, 가자, 가자! 오, 세 개! 아, 뭐야? 아, 보석? 아니, 스핀이. 아니, 이거 언제까지 스핀할 거야? 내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, 이건, 이, 돈! 이거 돈 곱하기 십인데, 돈 곱하기 십. 돈 곱하기 십. 돈을 이거에 열 배로 얻는데, 나 진짜 좋은 건데. 지금까지 한 번밖에 안 나와봤다. 진짜 이제. 나 가자. 어? 이라. 싫어. 아, 이번엔 길이 있네. 돈이 왜 이렇게 많아? 됐다. 됐다! 아, 아, 스핀. 제발 좋은 거 나와주세요. 다음 월드 갈 수 있다. 자, 다음 월드 가자. 자, 다음 월드 가자.